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일월 삼십일일 목요일 울산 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설 연휴 기간에 시내버스 운행에 변동이 있습니다. 시내버스 이용객이 감소하기 때문에 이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시내버스 감차를 시행합니다. 노선별 운행 시간표는 울산 버스운송 사업조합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임시 영업장을 열고 일주일 만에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지난 삼십일 남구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화재 일주일 만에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울산시는 상인들의 영업 손실을 최소화할 목적으로 도매시장 내 주차장 마흔여덟 면에 전기, 통신, 수도시설을 갖춘 몽골 텐트 칠십팔 개를 설치해 상인들에게 제공했습니다. 이와 함께 울산시는 설 명절 대비 지역 농수산물 이용 활성화 캠페인을 펼치고 관련 기관 단체와 협력해 시민 모금 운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한편 화재가 발생한 기존 수산물 종합동에 대해서는 감시기 종료 후 철거하고 소매동을 새로 건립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사업결산과 이천십구 년도 사업계획 협의를 위해 이천십구 동해안권 관광진흥협의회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삼십일 시청 본관 사 층 중회의실에서 지난해 사업결산과 올해 사업계획 협의를 위해 이천십구 동해안권 관광진흥협의회 정기회의가 열렸습니다. 지난해 협의회는 해외 관광교류 증진을 위해 카자흐스탄 고려인협회와 베트남 하노이시 관광청, 베트남 브이티비 국영방송국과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특히 카자흐스탄과 베트남 지역을 대상으로 동해안권 주요 관광자원과 정책을 홍보하는 해외 설명회를 이 회 개최하는 등 동해안권 관광객 유치에도 적극 노력했습니다. 올해에는 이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해외 관광 홍보 설명회, 동해안권 관광 영상 제작과 해외 홍보 등 일곱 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울산 생태관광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될 울산 생태관광센터가 개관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지난 삼십일 중구 태화동의 울산 생태관광센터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울산 생태관광센터는 십이 삼십일억 원을 투입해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졌으며 옥상에는 태화강 지방정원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옥상 정원이 갖춰져 남산 은월루, 철새들을 망원경으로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울산 생태관광센터는 앞으로 관광객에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안내와 홍보뿐 아니라 시민들을 위한 체험교실, 생태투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이천십구 년도 올해의 작가 개인전에 참여할 지역 작가를 모집합니다. 오는 이월 팔일까지 생활공감 정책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정책 현장을 모니터링할 제칠 기 생활공감 모니터단을 모집합니다. 같은 날 태어났지만 전혀 다른 운명을 살아가는 두 소년의 이야기, 가족 뮤지컬 왕자와 거지가 오는 이월 십일까지 레미 어린이극장에서 공연됩니다. 세계적인 그래피티 거장들의 전시 위대한 낙서전이 오는 삼월 삼일까지 현대예술관 미술관에서 펼쳐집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